심야괴담회에서 그 무의도에 있는 산꼭대기 호룡곡산이라는 곳에 가면 새벽 귀신이 나온대요. 그래가지고 혼자 한번 올라가 봤어요. 새벽에.
담력도 좋으시네.
새벽에?
네, 그 밤에, 아니, 밤에 안 가고 가서 그냥 하루를 자고 왔죠. 왜냐면, 네, 처녀 귀신.
처녀 귀신이라? 그래서 외로워서?
왜냐면, 네,
어,
진짜 외로웠구나.
갔는데 진짜 제가 보통 잘 자는데 잠이 안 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상한데? 그거 저 혼자밖에 없었거든요. 으스스한 것 같아요. 거기서 나온 스토리가 새벽 2시에 귀신이 나온다 했거든요.
어,
근데 저도 2시까지 잠이 안 왔는데 데크가 삐걱거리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. 갑자기 1시 1시 20분쯤에.
어,
아니 되게 조용하다가 데크가 비틀리는 소리?
어,
바람도 안 부는데? 그래서 나가봤거든요. 너무 이쁜 거예요, 야경이.
아, 귀신이 이쁜 게 아니라
귀신은 안 나왔어요. 귀신은 안 나왔는데 데크가 삐그덕거리는 소리가 났다. 그 넓은 곳에서. 근데 왜 났는지 모르겠다. 그리고 한 번만 났다. 누가 걸어오는 느낌은 아니에요.
어.
그게 뭔가 비틀리는 소리예요.
아, 음.
귀신이야.
귀신이에요?
한 발 내디딘 거지. 너 갈라고. 삐그덕 했. 아, 이 새끼. 하고.
너무 기다리고 있으니까.
그냥.